자기야, 이제 슬슬 준비해야지. 응? 무슨 준비? 아, 우리 가족 안 만나볼 거야? 이제 슬슬 가족끼리 만나봐야지. 우리 결혼 안 할 거야? 아, 그렇지. 근데 자기, 나 너무 무서워. 뭐가 무서워? 우리 가족이 자기 잡아먹기라도 한대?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사귀는 거랑 결혼이랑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네 집 잘 살잖아. 자기도 우리 집 사정 잘 알겠지만 그냥 평범한 가족이고 한참 밑지는 형편이라면 형편인데. 그런 생각하지 마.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절대로 사람을 가정 형편이나 수준으로 나누는 분이 아니야. 아, 자기 마음은 알지만 내가 겁이 너무 많은가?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아무래도 불안한 게 많아. 그리고 자기한테는 좋은 어머니라도 나한테도 그런 분일지 아닐지는 전혀 모르는 일이잖아. 일단 내가 싫으실 수도 있고. 음, 그럼 일단 가서 봐봐. 자기도 우리 어머니를 만나면 어떤 분인지 아닌지 알게 될 거야. 한 달 후. 아, 어서들 와요. 오느라 힘들지는 않았고. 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아, 지영씨. 똘망똘망 예쁘게 생겼네. 아무튼 반가워요. 시장하진 않고? 아, 괜찮습니다. 아니야, 어머니, 나 배고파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 지영이도 나랑 같이 아무것도 못 먹어서 배고플 거야. 얘는 뭘 한다고 끼니를 거르고 다녀. 그리고 너 안 먹는 건 그렇다고 치자. 왜 네 여자친구까지 아무것도 안 먹여? 알았어요, 알았어. 다음부터 잘 먹이고 다니면 되잖아. 네가 안 먹이고 다녀서 그런가 우리 며느리 될 아가씨가 이렇게 말라 보이나. 아무래도 안 되겠다. 너희 시장할 텐데 이 앞에 고깃집 가자. 아주 풀코스로 고기를 먹여놔야지. 지영씨 어때요? 고기 좋아하지? 아, 네. 고기 좋아해요, 어머님. <laughs> 그 어머님 소리 듣기 좋네. 앞으로도 자주 놀러오고 밥이라도 먹고 가. 괜히 명준이 있을 때만 오지 말고 혼자라도 자주 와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자주 놀러 올게요.
오 개월 후. 지영아, 너 이제 나랑도 알고 지낸 지 꽤 되지? 네, 그렇죠, 어머님. 그래, 내가 긴 말 안 한다. 너 우리 집 와서 살림할 생각하지 마라. 네? 어머님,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이긴 말 그대로지. 너처럼 어리고 힘도 없는 애가 뭘 한다는 거야. 그냥 결혼해서도 쉬어야지. 아유, 어머님. <laughs> 다른 사람들이 그런 얘기 들으면 욕해요. 제가 뭘 약해요. 그래도 내가 보기에는 그냥 약해. 내 말에 토달지 마라. 그럼 저 정말 그래도 될까요? 결혼하고 나선 집에서 계속 드러누워 있을 거예요? 그럼 너 명준이랑 결혼하고 나서부턴 눈치도 보지 마. 할 말 있으면 당당하게 해라. 아참, 대신 너 나중에 결혼하면 꼭 하나 지켜야 할 게 있다. 지켜야 할 거요? 그게 뭔데요? 어, 내가 딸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이 부러웠거든. 그러니까 이 집에 들어오고 나선 너 나랑 운동이나 다니고 그러자. 난 딸 같은 며느리 말고 그냥 딸이 필요하다. 어머님, <laughs> 어머님이랑 자꾸 놀러 다니면 명준 씨가 서운해하는 거 아니에요? 걔는 알아서 다니라고 하고 그냥 냅둬라. 그래도 밥은 해줘야죠. 밥은 무슨 밥? 걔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그냥 지 아버지랑 라면이나 끓여 먹으라 그래. 그것도 못하면 밥 먹을 자격도 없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전 어머님만 믿고 그렇게 할게요. 일 년 후. 아, 아버님 오셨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보, 왔어요? 오늘 일은 어땠어요? 음, 오늘 일이 좀 고되네. 아무튼 사람 다루는 일이라는 게 쉽지를 않아. 음? 뭐가 그렇게 힘든데요? 회사에서 뭐 안 좋은 일 있었어요? 당신도 알잖아. 요즘 아무래도 아래 사람들 집중시키기가 힘들어. 뭐 그렇게 모두 제멋대로인지. 나 때는 말이야. 아유, 그놈의 나 때는 어쨌다 저쨌다. 당신도 알겠지만 요즘 사람들이 내 뭐네 해도 윗사람이 윗사람 다우면 아래 사람들도 다 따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도 아래 사람들에게 너그럽게 대하세요. 개구리 올챙이 쪽 생각해야지.
아무튼 고분고분한 맛이 없어. 지만 잘난 줄 알지. 응? 여보, 뭐라고 했어요? 응? 알았다고. 당신이 최고라고 그랬지. 어, 아가, 너 거기 있었니? 아, 아버님. <laughs> 저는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아, 그렇지. <laughs> 역시 우리 며느리는 눈치도 빨라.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우리 지영이 똑똑한 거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잖아. <laughs> 당신이 덕이 많으니까 이렇게 예쁜 며느리도 들어온다. 그 얘기하고 있었어. 당신 갑자기 왜 이렇게 내 눈치를 보고 그러실까? 아무튼 여보, 씻고 나와요. 당신 좋아하는 생선조림 해놓을게요. 아, 생선조림 별론데. 그래요? 다른 거 해줘요? 얼큰하게 찌개라도 끓일까요? 아니야. 아, 여보. 나 갑자기 회사에 일이 생겨서 밖에 좀 다녀올게. 나 오늘 늦을 것 같으니까 괜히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여보, 갑자기 무슨 일이요? 회사가 그렇게 바빠? 어머, 벌써 나가버렸네? 오 개월 후. 와, 이게 얼마만에 어머니표 백숙이야. 잘 먹겠습니다. 그래, 잘 먹어라. 요즘 너 회사 일 때문에 정신없는 거 알면서도 너 못 챙겨줘서 미안했다. 에이, 일이 없어서 쉬는 것보다 차라리 바쁜 게 나아요. 어머니도 잘 아시면서. 하긴 그건 그렇지. 거기 국물도 후루룩 떠먹고. 저기 어머님, 저희 주시기만 하고 어머님은 요즘 왜 이렇게 못 드세요? 입맛이 없어서 그렇지. 요즘은 뭘 입에 넣기만 해도 계속 뭐가 얹히는 기분이네. 어? 뭐? 많이 심각한 거 아닌가? 또 증상이 어떤데요? 심각하지 않아. 그냥 식욕이 안 돌아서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저기 어머님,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다음 주에 저랑 병원에 가보시는 건 어떠세요? 병원은 무슨 병원. 그냥 날씨 때문에 그렇지. 너 해야 할 일도 많은데 괜히 마음 쓰지 마라. 어떻게 마음을 안 써요, 어머님. 어머님이 저한테 어떤 분이신데요. 맞아. 요즘 어머니가 우리 지영이 가장 가까운 친구잖아. 그래서 나랑도 안 놀아주고. 그건 네가 재미없어서 그렇지. 그리고 지영이는 네 와이프이기 전에 내 딸이야. 와, 어머니 사람 차별하네. 나는 맨날 구박만 하면서. 네가 지영이만큼만 했어봐. 어머니가 너 구박 하나 안 하나.
저기 어머님, 근데 정말로 저랑 다음 주에 병원에 한번 가봐요. 제가 보니까 어머님 이렇게 못 드신 거 이 주는 다 되어 가시는데 느낌이 좀 이상해요. 정말 괜찮다니까. 지영이 너 번거롭게 그러지 마라. 그냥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네 얼굴이 더 상했다. 아니에요, 어머니. 그러지 마시고. 어, 어머니, 갑자기 왜 이러세요? 어머니, 어머니! 눈 좀 떠보세요, 어머니! 그날 밤. 아, 진짜 폭풍 같은 하루네. 여보, 진짜 어떡해? 우리 어머니 힘드실 텐데 앞으로 해야 할 치료도 많다잖아. 혹시라도 지치시면 어떡해? 그러게 말이야. 일단 어머니 전에 우리가 지치지 말아야지. 그냥 입맛 없으신 걸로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큰 병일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 여보, 진짜 어머님 어떡하지? 나 어머님 없으면 진짜 못 살 것 같아. 너무 걱정하지 마. 괜찮을 거야. 우리 어머니 어떤 분인지 이젠 자기도 잘 알잖아. 강한 사람이야. 그래도 나 너무 걱정돼. 걱정하지 말라니까. 어떻게든 쾌차하시고 또 당당하게 돌아다니실 거야. 그러니까 일단 걱정은 접어두자. 정말 그렇겠지? 그래야 할 텐데 자꾸 걱정만 돼. 그래도 약이 요즘 좋다고 하고 신약도 쓸 거라니까 많이 좋아지시겠지. 근데 아버님은 뭐 하셔? 어머님 쓰러지셨다고 얘기는 했는데 아직 연락 없으시네. 아마 회사 일 때문에 그러실 거야. 요즘 회사가 이래저래 어수선하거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머님이 저렇게 쓰러지셨는데 아버님이 이럴 때 연락도 안 되면 어머님 마음이 어떠시겠어. <laughs> 그렇긴 한데 아버지도 사정이 있으시겠지. 일단은 좀 지켜보자. 한 달 후. 어머님이 집에 안 계시니까 너무 쓸쓸하네. 아, 이런 생각도 하지 말고 얼른 어머니한테 가봐야겠다. 어, 아버님, 지금 들어오세요? 병원 함께 가시려고요? 응? 아, 아가, 지금 나가보려고? 아, 네, 아버님. 어? 저기 그분은 누구세요? 누구? 나? 아, 너 명준이 처 맞지? 얘기는 많이 들었어. 앞으로 얼굴 자주 볼 테니까 내 얼굴 잘 기억해두고.
네? 저기 무슨 말씀이세요? 얘기 못 들었어? 애가 눈치가 없네. 병실에 있는 양반 이제 그만 죽네 사내하고 나를 깍듯이 모시라는 얘기야. 어차피 그 양반 죽으면 내가 시모 될 테니까. 네? 아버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머니라뇨?
아, 아가, 아무튼 그렇게 됐으니까 너도 일단 그렇게 알고 있어라.
세상에, 어떻게 아버님이 이러실 수 있어요? 저는 이런 거 용납 못해요. 한낱 며느리 주제에 네가 뭘 용납하고 안 하고 그래? 위에서 하라면 해야지. 아무튼 요즘 어린 것들은 자기 주제도 모르고 나댄다니까. 아버님, 제가 잘못 들은 거죠? 정말 그런 거 아니죠? 아버님이 그러실 리 없잖아요.
어허, 내가 그런다면 그런 거야. 집안의 기둥이 이게 법이다 하면 법으로 받아들여야지. 내가 지금까지 너 이쁘다 이쁘다 해줬더니 어딜 버릇없이 어른 하는 말에 토를 달려고 그래. 우리 하경이 네 어머니로 모시고 앞으로 잘하거라.
아버님, 제발요. 어머님이 어떤 분인지 아시면서 아버님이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그 여자가 그런 사람이니까 이런 거야. 자고로 남자가 말하면 네네 하면서 넙죽 엎드려야지. 그까지 돈 좀 있다고 말이야. 자기 남편을 밥으로 알고 아주 머리 위에 기어오르려고 그래.
아버님, 오해세요. 어머님은 아버님이 힘드실까봐 어떻게든 도와드리려고 한 건데.
그런 사람이 가장이 힘들게 일하고 들어왔는데 생선이나 구워온다고 그래? 맵기 고기 반찬에 세상에서 가장 신경 써서 해바치지는 못할 망정 말이야.
여보, 나는 안 그러지? 나는 당신 마음 완전 이해하고 하라는 대로 다 해주잖아.
<laughs> 그렇지. 당신이야말로 현모양처지.
진짜 이대로 있을 순 없어. 우리 어머님 불쌍해서 어떡해. 그날 밤. 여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나 진짜 아버님이 이해가 안 돼. 어떻게 저런 여자를 버젓이 안방에 들어앉혀?
아, 그러게. 아버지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마치 기다렸다는 것처럼 난리잖아. 진짜 우리 어머님 불쌍해서 어떡해.
나도 미치겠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아버지 이 인간을 진짜. 잠깐 여보, 우리 둘이 이러지 말고 어머님한테 말하자. 나 진짜 이대로 있다간 화병 날 것 같아. 그래. 아, 근데 어머니가 뭐라고 하실지 모르겠네. 분명히 엄청 놀라실 텐데. 내가 천천히 놀라시지 않게 얘기 잘 해볼게. 아, 전화 간다. 어머니, 몸은 좀 어떠세요? 그래, 딸. 엄마 괜찮다. 너희 저녁은 잘 먹었지? 저기 어머니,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응? 그래, 편하게 얘기해봐. 저 오늘 병원에 못 가서 많이 걱정하셨죠? 사실 가려고 했는데 집에 이상한 여자가 와서 어머님으로 모시라고 하더라고요. 응? 아, 그래. 그 여자 말이지. 벌써 도착했구나. 네? 어머니, 그 이상한 여자 일은 어떻게 하셨어요? 얘야, 일단은 그 여자 깍듯하게 시모로 모셔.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떻게 저런 여자를 어머니로 모셔요? 많이 놀랐겠지만 너는 일단 내 얘기 듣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하고 있어라. 네가 명준이도 잘 달래고. 어머님, 저는 용납 못해요. 정말 그 여자 모시는 일은 못하겠어요. 지영아, 내 말 들어. 내가 언제 너 실망하게 한 적 있니? 고집 부리지 말고 곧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테니까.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말씀 그대로 따를게요. 이 개월 후. 이보세요, 아줌마. 당신 뭐야? 내 말 무시해? 아직 그 여자 안 죽었다고 나한테 유세 부리는 거야, 뭐야? 내가 찌개는 얼큰하게 해달라고 했지? 아, 어, 어머님, 그러지 마세요. 제가 새로 해드릴게요. 아주머니, 오늘 얼른 퇴근하세요. 진작 그렇게 나와야지. 아무튼 하찮은 인간들이 꼭 저렇게 고집을 부리더라고. 아, 아, 하찮은 인간이요? 여기서 이십 년도 넘게 일한 아주머니한테요. 아, 아무튼 티비도 뭐 볼 게 없고. 여보, 우리 이따가 사람들 불러서 딱 한 잔만 할까?
<laughs> 내일 회사 가야지.
당신 없어도 밑에 애들 다 있잖아. 그러라고 밑에 사람들 돈 주는 거 아니야? 그리고 곧 저 회사 다 당신 거 되잖아. 아, 진짜 듣기만 해도 귀가 아프네. 어, 전화 온다. 여보, 모시고 오고 있어? 응, 그래. 아, 알았어. 문 열어놓을게. 넌 무슨 일인데 그렇게 해죽해죽 웃어? 어제까지만 해도 나 죽겠네 하고 죽상을 짓고 있더니. 아, 너무너무 반가운 분이 곧 오셔서 당신을 혼쭐 내줄 예정이라서요. 뭐? 너무 잘못 먹었어? 아니요. 아, 어머님 오셨어요? 야, 너 그게 무슨 소리야? 뭐, 허, 헛것이라도 보니? 네 시어머니 여기 있는 나잖아.
어, 아주 살판이 나셨구만. 아무튼 천한 인간들은 뭘 해도 티가 나더라고. 야, 그리고 우리 지영이가 왜 네 어머니야? 여기 버젓이 내가 있는데. 어, 여, 여보, 여, 여긴 웬일이야? 분명히 의사가 오늘 내일 한다고 했는데. 어, 죽다가 살아난 건 맞아. 요즘 약 좋더라고. 병원에서 좋은 약 좀 먹고 정신 차리고 나왔어. 뭐? 분명히 그 의사는 그렇게 말 안 하던데. 어, 그지? 그 의사가 내 친구거든. 당신한테는 말 좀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 당신 그렇게 나를 속였다고? 그럼 당신은 나 안 속였어? 내가 그렇게 아파서 곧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버젓이 여자를 데려와? 그, 그건 당신이 곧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고 해서 그랬지. 하, 그래도 참 고마워. 내가 너희들 때문에 살았잖아. 그렇게 아팠는데 내가 너희들 얼굴 생각하면 자다가도 억울해서 못 죽겠더라고.
야, 네가 어떻게 살아 돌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이 남자 내 남자야. 우리 사이에 끼어들지 마.
어이구 놀래라. 어, 그래. 누가 뭐래. 데려가. 싹 데려가고 돌려줄 생각하지 마. 다시 돌려주면 고소한다.
어? 이게 아닌데?
그놈은 필요 없으니까 쓰레기통에 버리든 주워가든 상관없어. 근데 우리 회사랑 주식 있잖아. 그건 손도 대지 마라.
뭐? 그건 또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겠어? 내가 그 회사 창업자 딸이잖아. 그걸 왜 모르겠냐? 아, 그리고 네가 뭘 어떻게 하려고 해도 이미 내가 싹 변호사랑 얘기해서 소송 준비하고 있으니까 튈 생각 하지도 말고.
여, 여보, 그게 아니라 이 여자가 차명 계좌로 이전하면 된다고.
그래, 이전은 다 했어? 그래도 증거라는 게 남아요. 하나도 모를 줄 알았지?
분명히 깔끔하게 해놨었는데.
그렇더라고. 저 여자도 완전 바보는 아니더라. 근데 우리 변호사들도 바보가 아니거든. 당신 수상할 때부터 내가 이미 알아서 준비하고 있었어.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너네가 뛰어다니면 우리는 날라다녀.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무슨 바보로 보여?
그, 그게 무슨 말이야? 회, 회장님이 이 얘기를 아셔?
어, 너랑 저 여자 가만히 안 두시겠다네. 기껏 평사원이었던 당신 입히고 먹이면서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오게 해줬는데 우리 아버지의 노여움을 샀네? 그러니까 고명국 씨, 말년에 한번 끝장을 봐봐.
여, 여보, 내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야.
시끄럽고요. 거기 당신이랑 같이 끝장까지 갈 소중한 여보 있으니까 둘이 손잡고 깜빵 들어가면 되겠네.
여보, 진짜로 나 당신밖에 없어.
저기 사모님, 진짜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요. 명국 씨, 아니, 저 남자가 꼬셔서 그런 거예요. 저, 저 좀 살려주세요. 사모님 좋아하시네. 왜? 어머님 소리는 안 듣고 싶고? 딸, 저 여자한테 어머님이라고 또 불러드려라. 아이 참 어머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매일 역겨워서 참을 수가 없었는데. 진짜 어머님 때문에 이악 물고 버틴 거예요. 그래, 잘 알지. 내가 너한테 힘든 일 시켰다. 이제 이 미친 사람들 쓸어버리고 좋은 것만 보게 해줄 테니까 참아. 네, 어머님. 제가 어머님 말 잘 듣잖아요.
여보, 진짜 진심은 그게 아니었다니까. 정말 한 번만 봐줘. 내가 어떡할까? 무릎 꿇을까?
어, 안 돼요. 우리 회사 낼름 잡아먹으려 한 그 죄. 너 어떻게든 잘 되게 해주려고 했던 나 같은 현모양처 배신한 죄. 내가 두고두고 후회하게 해줄게. 아, 그리고 너. 네? 사모님, 왜, 왜요? 제가 뭘 하면 될까요? 어, 할 거 없어. 그냥 너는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그 죄 달게 받게 해줄게. 아, 그리고 고마워. 저놈 싹 떨어뜨리게 해줘서. 너 아니면 내가 끝까지 몰랐을 텐데 더 늙기 전에 배신자 잘 해치운다. 사모님, 정말 딱, 딱 한 번만 봐주세요. 아유, 시끄러워. 잡상인들이 왜 이렇게 많니? 아무튼 딸아, 오늘 뭐 해 먹을까? 얼큰한 거 해 먹자. 네, 어머님. 일단 경찰부터 부르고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죠. 그래, 맞네. 아줌마, 여기 경찰 좀 불러줘요. 여보, 여보, 제발 나 좀 봐줘. 내가 잘못했어. 그 후, 배신은 모두 마음 아픈 일이지만 몸이 아픈 가족을 두고 딴 맘을 품은 건 더욱 용서하지 못할 일이겠죠. 나쁜 죄를 저지른 두 사람은 법의 심판을 따끔히 받게 됐어요. 저희 어머님은 이제 완쾌하셔서 저와 여기저기 여행을 다니면서 마음의 상처도 회복하고 계신 중입니다. 이제 우리 가족의 미래엔 꽃길만 펼쳐졌으면 좋겠어요.